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윤석열 대통령의 호칭을 뭐라고 부를 것 같아요?
는 마음으로 듣고 있습니다.
그 이라고 부릅니다.
한동훈과 윤석열의 관계는 생각 이상으로 심각한 것 같습니다. 한동훈의 입장에서 미래 권력을 노린다면 윤석열과 선을 긋고 가긴 해야죠. 그런데 그 정도 역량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언알바 최저가 확인하시면서 즐거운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.
그런데 이분이 그 다니시면서 하는 워딩이 일부러 이제 언론에 뭐 이렇게 살짝 보도가 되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부적절한 워딩들이 많이 이제 캐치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. 많이 만나니까. 제, 제가 직접 아는 분도 있고 간접적으로 아는 분도 있고 이 워딩들을 전하면 또 한번 또 폭탄이 터질 것 같아요.
음, 음.
어, 네.
그래서 제가 못 밝히겠습니다.
<laughs> 예, 지금, 예, 예.
왜냐하면 제가 그럼 또 너 뻥치는 거지 소설 쓰는 거 아니냐 또 갈라치기 한다 그럴까 봐 말씀 못했는데 이것만은 말씀드릴게요.
아, 예.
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여러분들을 만나고 나면 윤석열 대통령의 호칭을 뭐라고 부를 것 같아요?
는 마음으로 듣고 있습니다.
아,
혹시 들은 바 있어요?
아니, 저는 호칭 얘기 못 들었습니다.
네, 못 들었죠.
그냥 욕, 욕설이 섞여 있다는 얘기는 내가 들었어.
아니요, 아니요. 아니, 정말 여기서 제가 고, 이거, 이것만 공개하려고 그래요.
어,
왜 이걸 공개하냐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뜻에서 얘기 들으니까 오해가 없기 바랍니다.
아, 예.
예.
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호칭을 여러 가지로 하지만 항상 그 사람이라고 부릅니다. 그 사람은 이렇습니다. 그 사람은 어떻습니다. 그 사람은 어, 뭡니다.
아.
이거는 예의가 아니죠.
네, 그 사람이 아니라 그 땡땡이겠죠. 국힘 전당대회가 재밌어지고 있습니다. 차후 한동훈이 당권을 잡으면 채해병 특검 실드를 칠까요? 그리고 김건희 특검은 또 어떻게 하겠습니까? 그러나 김건희 건은 국민들이 별 기대를 안 하는 이유가 있죠. 관련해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.
김건희 디올백 여사를 수사를 하고 있는 김승호 형사 일 부장 이번에 그대로 유임됐습니다. 음. 그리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수사하고 있는 반부패 이 부장 최재현 부장입니다.
네.
역시 그대로 유임됐죠. 그러니까 언론들의 대략적인 어떤 다수의 해석은 그나마 지금 검찰이라든가 정권이 워낙에 지금 김건희 여사에 대한 어떤 부정적 여론 이런 게 높으니까 그나마 좀 이 두 부장을 유임을 시킴으로써 여론을 어느 정도 좀 감안을 한 것 아니냐. 음. 이런 해석들이 적지 않더라고요.
음. 네, 네.
저는 좀 생각이 많이 달라요. 차장이 친윤 검사입니다. 대통령과 굉장히 친한 사람이 사 차장으로 임명이 됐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차장의 컨트롤을 받을 가능성이 높.
네, 공감합니다. 이건 이상해도 너무 이상합니다. 특검까지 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쇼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당연히 의심할 만합니다. 저도 검찰은 당연 영 점 일 퍼센트도 믿지 않습니다만 저들의 조직 이익에는 부합합니다. 이대로 윤석열 정권이 삼 년 그대로 가고 정권이 교체된다면 검찰은 국민적 여론에 의해 조직이 쪼개지고 사라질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총장은 법 앞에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없다고 했지만 현 정부 검찰이 이 원칙을 지켰다고 믿는 국민이 얼마나 될까 저는 궁금합니다. 특히 이천이십일 년 대선 경선 때 당 관련 인사 등에게 십만 원 상당의 식사를 제공한 혐의로 야당 대표 부인을 기소한 검찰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을 통해 이십삼억 원의 이득을 취한 의혹을 받는 김건희 조사는 수년째 뭉개고 있었습니다. 이원석 총장은 지난 이 년 동안 뭐 했나요? 여기에 더해 요란하게 포토라인만 세우고 불기소나 봐주기식 수사를 한다면 검찰의 존재 이유를 스스로 부정하는 최악의 자해적 조치가 될 것입니다. 이 총장은 더 이상 좌고우면 하지 말고 조속히 건희를 검찰청으로 불러 디올백 수수 사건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여 의혹을 철저히 조사하도록 지휘해야 할 것입니다. 자기 입으로 공언한 부분처럼 수사 결과로 입증하는 것만이 검찰은 물론 이 총장 개인의 명예와 자존심을 그나마 지키는 길이라는 걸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. 하루빨리 여러분들께서 기뻐하실 소식이 쏟아지길 간절하게 희망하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